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아, 오늘 제가 그 주말이 돼서 시골집에 내려왔는데요. 아, 아, 저희 어머니께서 그 갈적에 가져가라고 나무를 아, 이렇게 뜯어 놓으셨네요. 아, 한번 이 나무를 좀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이게 지금 산마늘인데요. 어, 엄청 많이 뜯어 놓으셨어요. 어, 이거 어, 나물이 아주 이렇게 실하고 좋습니다. 이 산마늘을 너무 많이 아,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. 이거 제가 다 못 가져갈 것 같습니다. 너무 많아서. 또 여기 보면 아, 달래, 달래도 이렇게 많이 캐 놓으셨네요. 아, 달래. 이거는 어, 섬, 어, 섬초롱, 섬초롱꽃 아주 실하게 이렇게 어, 해 놓으셨네요. 또 어, 이거는 이제 부추들이고요. 부추들. 어, 또 이거 쑥, 어, 쑥. 부드러운 이제 이 부드러운 쑥 싹들 뜯으셨고, 아, 이거는 바디나물이네요. 바디나물. 어, 선바디. 아, 이건 금낭화. 이 금낭화는 이제 이 데쳐서 먹어야 되는데요. 금낭화도 아주 이 굵, 굵은 걸 이렇게 어, 꺾어 놓으셨네요. 어, 이거는 냉이, 냉이입니다. 요즘 이제 냉이가 아, 저 꽃필 때가 됐는데, 요건 아직 꽃이 안 핀 이제 부드러운 그런 어, 싹들을 또 이렇게 예, 뜯어 놓으셨습니다. 아, 이게 뭔지 아시죠? 이게 눈개승마입니다. 아, 눈개승마를 어, 이렇게 또 많이 그 꺾어 놓으셨는데요. 어, 이렇게 실하고 좋습니다. 아주 양이 많습니다. 눈개승마 산나물, 어, 세 가지 맛이 난다는 인삼맛, 두릅맛, 고기맛. 그래서 산나물. 어, 대마잎을 닮아서 산나물. 어, 그 울릉도에서 최고의 나물로 치는 어, 고기 맛이 난다는 그런 나물입니다. 된장국 끓이면 좋은 냉이.
몸에 좋은 보추, 달래, 달래, 이 산마늘, 명이나물이라고 하죠. 이 명이나물, 달래, 예, 부추는 이게 다 백합과 식물입니다. 예, 섬초롱은 초롱과, 초롱꽃과 식물이고요. 이 바디나물은 산형과 식물입니다. 미, 미나리과 식물이라고도 합니다. 이 금낭화는, 금낭화는 이게 현호색과 식물이라기도 하고 또 양귀비과 식물이라고도 합니다. 네. 쑥, 국화과 식물. 어, 나물이 엄청 푸짐하네요. 이 눈개승마는 장미과 식물입니다. 아, 이 지금 여기 있는 나물들이 일, 그 우리가 보통 먹는 야채가 아닌, 아, 이 산나물, 들나물들입니다. 아, 이건 산나물, 이 냉이는 들나물, 달래, 예, 쑥도 들나물이고요. 예. 부추는 이제 우리, 예, 재배를 하는 식물이고요. 예, 금낭화, 어, 바디나물, 섬초롱꽃, 산마늘. 네, 여러분 그 나물 뜯어놓은 거 구경 한번 하시라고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